안녕하세요. 류홍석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을 들어가면 내가 현재 살고 있는 집은 어떻게 처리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내가 살고 있는 집에 아무런 저당이 잡혀져 있지 않다라고 한다면 그냥 개인회생을 진행시키면 돼요. 이 집을 경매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개인 파산과의 차이점이죠. 개인 파산의 경우에는 말 그대로 빚잔치이기 때문에 내가 살고 있는 집을 경매를 해서 채권자들한테 나눠주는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하지만 개인회생의 경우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유지하면서도 절차를 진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부동산은 내 재산이죠. 재산이면 어떤 원칙에 걸려요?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에 의해서 내 재산보다는 빚을 더 많이 갚아야 되죠. 예. 그래서 이 부동산이 만약에 1억이다. 그러면 36개월에서 최장 60개월 동안 변제금, 매월 내는 그 변제금 합계액이 1억보다는 1원이라도 많아야 됩니다. 그게 안 되면 개인회생 자체가 안 돼요. 자, 내가 가지고 있는 집에 저당이 잡혀져 있지 않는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진행시키면 되고요. 물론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은 지키셔야 되고. 그런데 보통은 집에 저당이 잡혀져 있죠. 저당이 잡혀져 있는 경우에는 요거는 개인회생 들어가시기 전에 한번 은행이랑 얘기를 해 보셔야 됩니다. 아, 나는 개인회생 들어가면서 이 집 뭐 그냥 날려버릴 거야 라고 생각하면 상관없는데, 그게 아니라 나는 계속 이 집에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면 저당 잡고 있는 은행이랑 얘기를 해 보셔야 돼요. 그런데 대부분의 유명한 큰 은행 같은 경우는 개인회생 들어가면 무조건 경매를 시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저당권자 같은 물권자는 이런 사람들 보고 별제권자라고 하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개인회생 영향을 안 받아요. 자신의 채권을 실현시킬 수 있습니다. 즉, 이 부동산에 저당을 잡고 있다면 경매시켜버릴 수 있습니다. 못 막아요, 이거는. 못 막습니다. 그래서 개인회생 들어가기 전에 은행이랑 상담을 하셔야 돼요. 나 개인회생 들어갈 건데 경매시킬 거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중의 유명은행들은 무조건 들어갑니다. 죄송합니다, 고객님. 저희들은 경매를 시키게 돼 있습니다. 개인회생에 들어가시면. 그런데 제2금융권 있죠? 새마을금고. 이런 데는 case by case예요. 어떤 새마을금고는 아, 원리금만 잘 내시면 저희들은 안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는 데도 있거든요. 그래서 안 들어가면 그냥 그대로 진행시키면 돼요.
예, 개인회생 진행하면 이 집 경매 안 시킵니다. 근데 보통은 큰 시중은행에서는 무조건 개인회생을 경매를 시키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상담을 해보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는 내 자가가 아니라 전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도 그 전세, 근데 이 전세 보증금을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럼 이 대출금의 성격을 나눠서 봐야 돼요. 첫 번째, 이 전세금 대출이 만약 질권이 설정돼 있다. 그래서 A은행으로부터 전세금을 1억을 대출을 받았는데 그 보증금에 은행이 질권을 설정했다. 그러면 이 질권도 저당권처럼 별제권자로 취급이 됩니다. 그래서 영향을 안 받아요. 이런 경우에도 개인회생 들어가잖아요. 그럼 질권 실행합니다. 바로 임대인한테 돈을 직접 다 빼갑니다. 그러면 다 빼가면 어떡합니까? 나가야죠. 임대인이 돈 은행에 돌려줬는데 계속 살게 해줄 이유가 없죠. 나가라고 합니다. 나오셔야 돼요. 그런데 보통 청년의 경우에는 청년 전세자금 대출이라 그래가지고 좀 특혜를 주는 경우가 많아요. 국가에서. 그거는 이렇게 질권 설정도 안 돼 있고요. 그리고 채권 양도라고 해서 이 보증금 채권을 은행에 양도하고 임대인하고 통지하고 이런 절차도 안 거치고요. 바로 그냥 은행에서 신용대출처럼 돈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말 그대로 신용대출이에요. 별제권자가 아닙니다. 즉 질권 설정도 안 돼 있고요. 채권 양도 절차도 안 거쳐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개인회생 신청 들어간 사람이 신용으로 대출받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집을 전세 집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왜요? 이 신용대출은 개인회생에 채권자 목록에 집어넣고 탕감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대신 이 전세보증금은, 신용대출 받은 전세보증금은 당연히 전세권자의 뭐로 들어가겠습니까? 재산으로 잡힙니다. 그래서 1억을 대출받았다. 그리고 이게 질권 설정되어 있지 않다 라고 한다면 1억 보증금은 뭡니까? 내 재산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에 따라서 이 재산 1억보다는 더 많이 갚으셔야 됩니다. 36개월에서 60개월 동안.
예, 오늘은 개인회생을 들어갈 때 내가 현재 살고 있는 집이 어떻게 처리되는지에 대해서 자가일 때와 자가인 경우에도 저당이 잡혀져 있을 때와 저당이 잡혀져 있지 않았을 때, 그리고 자가가 아니라 전세권일 때 이 전세 보증금을 대출을 받은 경우 그 대출금의 성격이 질권이 설정되어 있느냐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신용대출이냐에 따라서 그 처리 방법이 달라지는 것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